이런 사이즈예요. 이 정도로 차이가 부분 갈색 썼었던 거는 십, 응? 응? 무슨 말인지를 모르겠는데. 도안 그리는 법. 한길 긴뜨기. 한길 긴뜨기? 한길 긴뜨기. 아니야, 이거 아예 초면인데. 짧은 뜨기. 그래서 좀 부끄럽지만 제 도안이랑 또 다른 정보들도 함께 공유해볼게요. 음, 먼저, 어, 제가 사용했었던 실이랑 또 코바늘. 저는 우선 실은 바늘 이야기에 가서 샀었어요. 사이트에서 보니까 제가 사용했었던 실은 까사리아라는 실이고요. 여기에서 이제 색상을 보시면은 빨간색 실은 구 번인 것 같아요. 그리고 기둥으로 사용했었던 이 베이지 톤, 요거는 십이 번인 것 같고요. 요 버섯 머리 부분 갈색 썼었던 거는 십사 번인 것 같아요. 처음에 실을 구매하시면은 코바늘 고수님께서 이걸 전부 다 풀어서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둬야 나중에 만들 때 편하다고 하셔가지고 저는 다 이제 동그랗게 말려져 있어요. 제가 사용하는 바늘은 이거고요. 튤립 거고 팔 번 영 점 구공 밀리미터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진짜 도안. 어려워. 어, 도안은 그 유튜브에서 보고 따라서 얼추 만들었는데 버섯 머리 부분은 어느 정도 완성된 것 같아요. 휴휴휴휴휴휴. 사실 진짜 쉬워가지고 보여드리기가 민망할 정도예요. 이렇게 하고 이 선들은 또 지워주시더라고요.
Don't make it sound childish. It's a scientific worker does.
기존에 사용하던 실이 너무 얇아서 잘 안 보여가지고 그냥 조금씩 보여드리는 건 이 두꺼운 실로 해보려고 해요. 맨 처음에는 사슬뜨기로 여섯 코 만들어주시면 돼요.
이렇게 여섯 코를 다 만들고 난 다음에는 이 끈을 잡아 당겨서 이제 동그랗게 만들어주면은 가 준비가 됐습니다. 다음에는 이렇게 한 코에서 두 코씩 늘려서 짧은뜨기로 두 코씩 늘려주시면 돼요. 이렇게 도안대로 두 코, 한 코, 한 코, 두 코, 한 코, 한 코 해가지고 어, 십육 코로 늘려줍니다. 그냥 똑같이 하나씩 스무 코 짧은뜨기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버섯 머리 부분이 완성이 됐습니다. 동글동글해진 모습 볼 수 있어요. 보여드리면은 이런 사이즈예요. 이 정도로 차이가 나죠. 기둥 부분도 똑같이 사슬뜨기로 여섯 코 만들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또 여섯 코를 만들었고요. 그 다음에 다시 아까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한 바퀴를 올려줬고요. 이제 두 바퀴를 돌렸어요. 이제 네 번을 올렸어요. 한 코에 두 코씩 짧은뜨기로 열두 코로 십이. 이렇게 하면 열두 코씩 이렇게 늘어났어요. 이렇게 하면 이제 열여덟 코로 늘어났는데요. 여기서 이렇게 자르지 마시고 이렇게 쭉 길게 실을 좀 남겨서 잘라주세요. 이렇게 두 개를 붙일 때 바느질 할 수 있어요. 이거는 계속 사슬뜨기로만 해가지고 원하시는 그 책 길이에 맞춰가지고 쭉 만들어주시면 돼요. 다른 방법도 있을 텐데 저는 이렇게 그냥 여러 번 묶어서 얘가 밑으로 빠지지 않게 이렇게.